얘들아, 큰일이야, 큰일! 큰일 났다고!
무슨 일이야?
내가, 내가! 진짜 맛있는 쿠키를 구해왔어.
아,
아, 볼트는 이가 없으니 못 먹겠네.
할 수 없지. 우리끼리 먹는 수밖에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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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군.
그래, 볼트 몫까지 우리가 다 먹자.
어, 잠깐!
<laughs>
응? 에이, 그래도 볼트 건 남겨둬야지. 이게 좋겠다. 응. 우린 쿠키만 먹을게. 예쁜 상자는 볼트가 가져. 어.
그럼 빨리 먹자. <laughs>
아! 어? 이가 있잖아.
내가 강철도 끊을 수 있는 모터 틀니를 선물해줬지.
<laughs> 쿠키는 다 내 거다!
<laughs> 강도를 높여볼까? 아, 이런 실수. 아, 왜 이러지?
저리 가!
살려줘!
자!